자, 그러면 한번 집 대청소를 해볼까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둘긴이야?
빡빡아 일로와.
예, 황도라, 그래서 네가 맨날 참기름이다!
아, 폰돌 데리고 싶다.
사자야, 나랑 같이 살았어.
방전을 계속 빨리면서.
야, FJ, 너 저번 화처럼 우리 설마 배신하는 건 아니겠지? 와, 드디어 라이킹 그룹 촬영도 오늘 이번 주는 끝이구나. 이야, 이번 주도 진짜 참 럭키 비키니 시티 했다. 근데 내 뒤에 못생긴 비둘기 머리가 있는데 뭘까? 아, 내 그림자구나. 아, 그래, 내 그림자. 내 그림자가 이렇게 못생겼구나. 그래, 내 그림자일 수 있지. 아, 한번 이제 침실로 가볼까? 여기 있는 요 광택이 나는 노란머리 빡빡이는 뭘까? 아유, 그래, 뭐, 저 코만 겁나게 큰 놈은 뭘까 또? 잠깐만, 여기 표지판 뭐지? 암흑사자 게이? 한번 문을 열어볼까? 뭐지? 뭐야, 분명 누가 있었는데? 아, <laughs> 벽이구나. 아, 벽이구나. 그렇구나. 자, 그러면 한번 집 대청소를 해볼까요?
잠깐만, 잠깐만. 이리 와, 사자. 나는 야구 배트가
자, 라이킹!
아이,
네.
나이키.
저는 아주 귀염뽀짝 잘생긴 바나나 암흑사자고요.
F제고요.
보다 잘생긴 카포바라고요.
연복자 방돌이고요.
암흑사자 빡빡이라고 말하고 싶은 둘긴이고요.
짬뽕한 제노예요.
자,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할 게임은 숨기기 미숨기기라는 게임에 와봤는데요. 네, 우리 아주 싸가지가 없는 애들이 제 집에 숨어가지고 오늘 참교육을 해보도록 할게요.
응예.
응애, 응애레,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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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애.
여러분들, 근데 제가 참교육을 하려고 했는데 제가 지금 요거 쓰레기통이 되었어요. 제가 쓰레기라는 걸까요? 아, 저는 아주 몸에서 잘생김이 떨어지는 진짜 암흑사자인데 말이죠.
못생김이겠지.
잠깐만, 둘긴이야?
빡빡아 일로와.
예.
뭐야, 유지?
아이 그냥
카푸야, 너 코만 커서 어리석구나. 내가 바로 앞에 있는데 잡지도 못하다니.
어?
어떡해, 너무 무서운걸?
이제 제노랑 암흑사자가 남았네요.
뭐지?
제노야, 내가 네 같은 빡빡이보다도 먼저 죽을 수는 없다 이 말이야. 너가 과연 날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해?
대박이랑 안박이 남았다.
황도라, 그래서 네가 맨날 참기름이다!
예.
오, 오마이가 무신데 황돌 못 잡! 뭐야, 내가 드디어 술래네? <laughs> 너희들을 다 회로 만들어줄게.
어쩌라고 빡빡아.
알바노.
지금 너희들 태도가 그 모양이야.
가자, 형! 왜 형 인생이 그 모양 그 꼴인 줄 알아? <laughs> 야, 누가 뛰어다닌다!
안녕! 안녕! 너 누구니?
나 일부러 사장 뒤 따라가고 있었는데.
어?
아, 다, 어?
안녕! 안녕! 얘들아, 내가 엄청 팡돌보다 더 귀여운 곰돌이가 됐어. 이거 완전 럭키 비키니 시티 아니야?
솔직히 내가 더 귀엽지?
이건 좀.
아.
그럼 얘 여기 있어요! 얘들 여기 있어요! 얘들 여기 있어요!
<laughs> 서로 팔아.
아, 얘들 여기 있어요!
아, 얘를 왜 서로 팔아?
나
겁나 무서워.
<laughs>
뭐 찾죠? 야, 얘들 진짜 겁나 멍청한데 역시 빡빡이라 그런가?
난 참고로 공중에 있어.
아, 10초 남았죠? 아무것도 못하죠?
<laughs> 누가 있어?
방돌 겁나 빡빡이 참기름 아무것도 못하죠? 응, 튀어버릴 거야.
뭐야?
응, 튈 거야.
저거 뭐야?
응, 튈 거야.
아니, 저거 뭐야?
응, 튈 거야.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것도 못하죠? 이미 내가 살았죠?
나 폰돌 데리고 싶다.
방전을 하면 계속 빨리면서.
사살 나랑 같이 살았어.
야, FJ, 너 저번 화처럼 우리 설마 배신하는 건 아니겠지?
사장 있어요, 사장 있어요, 사장 있어요, 사장 있어요, 사장 있어요.
<laughs>
<laughs>
난 말이야, 이 캐비나 안에 누가 있는지 정말 궁금하거든? 솔직히 까고 말해서 난 이 안에 누가 있는지 정말로 궁금해. <laughs>
응, 응.
팡돌아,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러. 아, 맞다. 너 대머리라 머리카락이 없지?
대머리잖아.
아, 내가 팩트를 꽂아버렸네? 미안해, 팡돌아. 이걸 어쩌니?
나 안 해.
아, 팡돌아, 어딨어?
제노야, 나 여기 있어. 너 뒤에.
어, 저기 있다. 야, 죽여! 야, 죽여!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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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잡아라! 저놈 잡아라!
야, 아, 진짜.
이걸 왜 못 잡아?
어.
난 말이야, 우리 팀이 왜 수류탄을 안 썼는지 참으로 궁금해 미치겠어.
아, 좀.
진짜 우리 팀 뭐하냐?
빡빡아, 쏠 수 있어, 싸봐! 쏠 수 있어, 싸보라고! 쏠 수 있어, 싸봐!
너무 잔인하게 죽는 걸 보았다.
야, 내 머리 위에 있는 너 누구야? 내 머리에 있는 너 누구야? 야, 내 머리에 있는 너 누구냐?
난 말이야. 야, 여기 있구나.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고! 아니, 방 안에 있다고, 방 안에, 방 안에!
난 말이야, 이 방 안에 있는 게 누군지 참으로 궁금해 죽겠어.
참으로 궁금해 죽겠어.
이리 온다, 이리 온다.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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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아!
아니, 무빙이 아니, 아니, 무빙 맞아. 근데 다 막고 있는데?
아! 너만 보인단 말이야.
와, 진짜 겁나 무서운데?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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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난 말이야, 이 의자가 누구지? 참으로 궁금하네.
가포야, 네 몸에 있는 털 싹 다 뽑아버릴 거야.
거짓말 치면 손모가지 날라가 본게.
아니, 나 도대체 오늘 몇 개 날아가는 거야?
뭐야?
네 인생
가포야, 이제 슬슬.
우와! 아!
왜 움직였니, 카포야?
보다.
그러게 왜 움직였어?
어딨어?
움직여. 아, 근데 안 움직였으면 됐는데, 아.
급차.
아니, 그거 딱 움직이는 게 궁금하거든.
야! 아! 구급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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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급자! 위요, 위요! 구급자 위요, 위요, 위가 저기 있잖아!
어이, 가부사장! 내가 맞다이 뜨자! 이리 온다! 너 들어간다!
택시,
이리 온다!
택시.
가부사장!
구급차.
근데 이렇게 어디끼리 이렇게 맞아 했다,
아니, 뭐 하는 거야? 야, 구급차 너 그냥 죽어라! 야, 구급차 너 그냥 죽어라!
야, 공, 너 누구야?
괜히 굴렀다.
공, 너 누구야?
나.
어, 제노야, 우리 꼭 살아남자.
공파가
너 진짜 배신 안 할 거지? 저 못생긴 FJ처럼.
하고 싶긴 한데 양심이라는 게 있지 않을까?
어, 하고 싶긴 한데? 하고 싶긴 한데. 아, 얘 여기 있어, 얘 여기 있어. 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아이, 공 저기 있다고 왜 나만 노려?
백지라는 화사였고.
네가 그래서 나보다 모자란 거야.
내가
애들을 다 회쳐 먹어볼까요?
락스가 움직이는데?
어, 안녕! 너 누굴까? 야, 야.
아.
아, 미안해.
제가 한 게 위치해드릴게요. 위치해드릴게요. 얘입니다.
팡도라, 어?
얘 초록 색깔. 예.
저도 위치.
얘를 죽이세요.
예.
F자까지 알아.
아니, 파랑 색깔,
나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가방, 파랑 색깔 가방.
가방? 아니잖아.
이게 다 암흑사자 때문에.
줄기나 고마워 도망칠 시간을 줘서가 아닌데 아니 이런 애들
야, 제노 어디? 야, 제노야, 네가 왜 빡빡이인 줄 알아? 네가 멍청해서 그런 거야.
아닌데 내가 너무 귀여워서 그런 건데 내가 이제 FJ 위치 알아.
누구 어딘데, 어딘데?
어? 내 마음속에 있어.
어, 야, 너 설마 FJ를 사랑한다는 뜻이야?
오! 야, 게이야, 게이야, 게이.
너 FJ를 사랑한다는 뜻이야?
하하.
개인이구나.
죽어!
FJ!
야, 죽기 싫어!
FJ!
죽기 싫어! 죽기 싫어! 야, 죽기 싫어!
죽어라! 감히 날 팔아넘겨? 감히 날 팔아넘겨?
난 너, 뭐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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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던 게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죽어라 이 괴물이여.
우리 줄기들 복수를!
제노야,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암흑사자는 그렇게 멤버들을 해 처먹었다고 한다.